자, 신나는 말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난 예배 시간이 제일 좋아.
자, 김유한 어린이 말씀 잘 듣도록 해요.
네, 오늘은 정말 열심히 들을 거예요.
좋아. 내가 오늘 예수님의 말씀으로 너의 마음속 죄를 모두 없애주지.
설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는데 첫날에는 빛과 어둠을 만드시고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드시고.
성경 이야기를 몰라서 설교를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뭐야? 공격이 안 먹히잖아. 좋아, 이번에는 말씀 속 교훈이다. 자, 요한이 말씀 집중하고 오늘 이 성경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뭐냐?
단어를 몰라서 설교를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상 설교를 마치겠다.
저게 무슨 말이지? 성경 이야기도 모르겠고 단어도 모르겠잖아.
설교가 끝났습니다. 말씀 듣기 실패.
아, 안 돼. 이렇게 끝낼 순 없어. 도와줘요, 책배기사!
뭐야? 너희는 누구지?
우리가 누구인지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우리 마음속 죄를 막기 위해
예수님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
믿음과 소망, 사랑을 뿌리고 다니는
친구들이 꼭 읽어야 할 두 권의 책.
나 물로 칠하는 매직 성경,
나 어린이가 알아야 할 신앙 낱말 사전.
집으로 찾아가는 우리들에게
아름다운 신앙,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 안녕하세요. 집으로 찾아가는 택배, 책배기사의 MC를 맡은 MCMK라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두 권의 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별히 이 두 권의 책을 아주 재미있고 멋지게 소개해주실 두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유치부가 읽어야 할 책입니다. 물로 칠하는 매직 성경. 인천에서 수영장을 운영하고 계시는 워터팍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수영장 주인 워터팍입니다. 우리 유튜브 친구들 지루한 독서 너무 어렵죠? 물로 칠하면 색이 입혀지는 성경 이야기, 물로 칠하는 매직 성경이라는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 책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아주 심플한 소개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가 함께 꼭 읽었으면 좋겠는 책, 어린이를 위한 신앙 낱말 사전입니다. 이 책을 소개해 주시기 위해서 낱말 박사 닥터 좐 킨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저는 낱말 박사 닥터 좐 킴입니다. 예배 때 못 알아듣던 단어. 여기가 앞면이었나? 이게 어린이를 위한 신앙 낱말 사전 소개하러 나왔습니다. Let's get it 해보시지요. 하하하하.
저희가 이 책을 소개해드리는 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왜 이 책을 읽어야 하냐는 건데요. 먼저 워터팍님께서 유치부 친구들이 물로 칠하는 매직 성경 왜 읽어야 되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책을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죠. 여러분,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아, 중요하죠.
물은 남자의 60%, 여자의 50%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이지요.
오, 대단하구만.
그런데 이 물로 성경을 칠하면 성경의 그림이 나타난다고? 아주 아주 신기한 책입니다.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우리 몸에 중요한 물, 그리고 우리의 믿음에 아주 아주 중요한 성경 이야기, 물로 칠하는 재미와 성경 이야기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지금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을 위한 신앙 낱말사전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닥터 좐 킨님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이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단어를 모르면 말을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단어를 모르면 성경을 봐도 설교를 들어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말하겠죠.
어른들 말이라서 어려워요.
하하하하, 뻔한 대답이군요. 이 책은 그 어른들의 말을 여러분들이 아주 알아듣기 쉽게 바꿔서 이야기해 줍니다. 아니, 어른 말을 어린이가 쉽게 알도록 해준다고. 너무 궁금하죠? 그쵸? 이 책 내용이 궁금하면 이벤트에 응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부터 이벤트에 어떻게 응모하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글자로 나오기 때문에 한 번에 이해할 자신이 없다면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보시는 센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워터팍님과 닥터 좐 킴님의 <laughs> 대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워터 워터 승리!
으아!
위에 나와 있는 신청서를 통해서 누가 이길지 승부 예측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맞추는 모든 친구에게 푸짐한 기프티콘 선물이 있습니다. 이 승부의 결과는 다음 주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안녕!
안녕!